송도 디엠시티시그니처뷰 7월 둘째 주 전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주상복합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34평형은 4억에서 5억, 43평형은 6억에서 7억 5천, 66평형 펜트하우스는 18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34평형이 1억에 300만원, 43평형은 5천에 270만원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호수와 바다 파노라마 view를 누릴 수 있는 송도 프리미엄 단지 디엠시티시그니처뷰, 첫 입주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 송도 디엠시티 시그니처뷰는 올 9월에 입주를 앞두고 현재 막바지 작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에 앞서 다음 달 8월 10일부터 13일까지 사전점검이 진행됩니다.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디엠시티 시그니처뷰는 인천 1호선 송도 달빛축제공원역과 국제업무지구역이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는 더블 역세권으로 지하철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디엠시티 시그니처뷰는 달빛축제공원을 품은 에코라이프를 누릴 수 있고 외에도 센트럴파크나 랜드마크 시티공원 등 주변으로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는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따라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습니다. 다음은 단지에서 코스트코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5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합니다. 다음은 트리플 스트리트 송도 현대아울렛, 오네스타몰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모여 있어서 단지에서 자차로 12분에서 15분 정도 거리면 갈 수 있습니다. 디엠시티 시그니처뷰는 송도에서 유일하게 아파트와 아파텔이 커뮤니티 시설을 공동으로 이용합니다. 수영장과 키즈풀이 따로 있고 외에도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GX룸, 도서관, 키즈룸, 독서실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여유롭게 여가활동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매수 문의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여름의 길목으로 들어온 7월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지치지 말고 더욱더 건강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